진짜 두 번째 판은 제가 진짜 집중해서 한번 진짜 대결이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편 시작하시죠.
화이팅!
자, 누가 먼저 칠까요? 제가 먼저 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이거 제가 먼저 시작해서 이겨야 될 것 같아요.
오, 와.
아, 아니 이거 좀 핀이 나가줘야 뭐 대결을 하든 말든 하는데 스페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하, 어, 괜찮아요?
아, 이거 마의 핀.
어, 떨려. 오, 나이스.
역시 죽지 않았습니다. 제 카바 실력. 선수 때도 <laughs> 박동현 선수 보여주시죠. 와우. 와, 역시 최강입니다. 최강. 제가 이, 이번에는 한번 진짜 한번 잘 해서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Nice, nice, nice.
역시 살벌하죠? 킹갓제너럴 볼링 장난 아닙니다. 다시 박동영 선수 투구하는 거 보고 한번 제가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Nice!
아니 이게 말이, 아니 내가, 아니 정비는 내가 했는데 왜 동혁이가 잘 치는 거야? <laughs> 아니.
형, 저를 홈 있잖아요.
아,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좀 게임 진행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마음이 좀 놓이네요. 박동혁 선수 한번 치는 거 보겠습니다. 뭐 스트라이크 두 개 정도는 뭐 이길 수 있죠. 와. 아니 얘 게스트를 잘못 섭외했어. 내가 봤을 때 게스트를 잘못 섭외해가지고 그냥 제가 그냥 밥 살게요. 그냥 다시 하겠습니다.
형, 형 아직도 로테리를 아직도 살아있네요, 아직.
아이 형, 형 근데 요즘 병원 다니잖아.
어떤 거요? 어디요?
형, 형 여기 팔꿈치랑 손목 아, 최근에 좀 안 좋아져가지고. 자, 한번 다시 한번 <laughs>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혁아 보여줄게.
네.
네.
오, 나이스.
아, 이제 내가 이게 좀 이제 조금 이 레인에 맞추니까 이제 좀 되는 것 같네. 아까는 내가 운전하고 오고 힘들고 막 좀 선생님이랑 교수님 눈치 봐가지고 <laughs> 내가 좀 불편했는데 이제 좀 잘 치니까 제가 제대로 진짜 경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잘못 친 것 같은데. 그렇지. 아니, 나 속으로 이거 스트라이크 치면은 볼 소개 한번 하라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내 마음을 알았나? <laughs> 이거 지금 뭐야? 에이, 이거
이거 이번 핀 못 세우나?
아, 이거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제가 눈으로 확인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냥 아, 이해해 주실 거예요. 자, 보시고 카반지 아닌지 봐주세요. 에이, 이건 아니지. 이건 뺐지.
완벽했어요. 완벽했어요.
이거는 진짜 생핀이지, 이거는.
완벽했어요.
오케이, 인정. 인정하겠습니다. 자, 제가 봤을 때 저는 이구공이고 동혁이가 딱 몇 점이야? 이칠구 치겠다. <laughs> 이칠구. 내가 이겼네. 어우.
아이고.
어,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게. 이게 무슨 일이에요?
그, 그 노래 뭐죠? 이게 무슨 <laughs> 이렇게.
여보,
자, 이거 일 편에 이어서 이 편 망했습니다. 이거 <laughs> 제가, 제가 유명해요. 그 선수 중에 가터 제일 많이 하기로 유명한 선수인데 지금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여기 목격자 되게 많아요, 뒤에. <laughs>
아, 나 이거 지금 컨디션 안 좋을 때 불러가지고 좋은 적이 없었죠? 샤! 아, 이게 왜 이렇게 나가? 잘 쳐. 아, 진짜. 아. 승부가 안 되네. 승부가 안 돼. 이거, 아, 나 이거 머리가 어지럽다, 저거.
저, 아까 이구공?
아, <laughs> 이래서 자만하면 안 돼. 볼링은 겸손이다. 이래서 나온 말입니다. 한번 보시죠. 아, 어? <laughs> 아니, 이거 잠시만, 이거 영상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냐.
아, 형 때문에 전화했잖아요. <laughs>
이거 일부러 자, 제가 시킨 거 아닙니다. 이거 진짜 리얼이에요, 리얼. 가터 아홉 개 한번 가시죠.
저는 스페어 하겠습니다.
<laughs> 와, 그렇지. 박동혁 선수가 역시 방송을 알아요. 딱 구십팔, 구십팔. 구십팔 점. 잠시만, 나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나 구십팔 점 어디서 많이 봤어, 이거. 이거, 이거는 제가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구십, 구십팔 점인지 칠 점인지 하여튼 이거 되게 마음에 걸리는 점수인데 끝까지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와, 이게 왜 안 돌까? 이 회, 이, 자, 자, 박동혁 선수, 이 회전에 공이 왜 안 돈다고 생각하죠?
그거는 본인이 더 잘 알지 않을까요?
아, <laughs> 오케이.
<laughs>
제가 한번 스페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완벽하죠. 아니, 역시 선수 때부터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스페어 하나는 진짜 못했는데 오늘따라 카바 되게 잘하는데? 한번 <laughs> 보여드려야 돼요. 박동혁 선수 가토를 이겨내고 스트라이크 칠 수 있어요?
아, 당연합니다.
스트라이크 치고 볼 한번 소개하는 걸로.
네.
네. 역시 이거 좀 다이나믹하게 세 판까지 가려고 이거 박동혁 선수가 이거 볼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제가 역시 제가 항상 알려줬어요. 제가 키운 거예요. 댓글 달지 말아주세요. 와, 이거 카바 해보려고 한 거 같은데 뭐 어림도 없죠. 뭐 그 정도 가지고는 제가 이길 것 같네요 이번 판은.
나이스, 나이스.
네. 이제 라인 제대로 나왔습니다. 저 이제 진짜 시작해 볼게요 한번. 박동혁 선수 별거 없어요. 뭐 볼링계에서 유명하지만 저한테는 그냥 그저 후배일 뿐. 어, 와, 잠시만, 볼 바꿨어요?
네, 바꿨습니다.
아, 이거 왜 소개 안 해?
자, 바, 방금 바꿨다 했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스페어하고. 오케이, 나이스 커버. 자, 방금 무슨 볼로 쳤는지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
저 브론스익의 엘티 사십팔 블루 쳤습니다.
오케이. 블루 뭐 엘티 사십팔 블루인지 핑크인지 뭐 해봤자 그냥 내가 이길 거니까 뭐. <laughs> 한번. 저는 햄머 퍼플이죠. 동혁이는 엘티 사십팔 블루요? 제가 이겼어요.
아,
이래서 입 조심해야 됩니다.
이래서 겸손이다라는 말이 이래서 나온 거예요. 아, 나 이거 이겨야 되는데 이번 판 진짜 확실하게 갔어야 되는데 스피드가 제가 선수 때보다 많이 줄었죠? 지금?
많이 줄었죠.
많이 줄었죠.
회전도 준.
아, 그거, 그 말까지 했으면 저 진짜 저 회전, 잠시만, 회전이요?
<laughs> 네.
아, 나 진짜 이거 미치겠네. 더 돌려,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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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커버.
어우, 위험했어요, 위험했어요.
전혀 위험하지 않았죠? 완벽한 커버였습니다. 아이고, 이거 동혁아, 우레탄 주고 오자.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우레탄 치는 게 나을 것 같다. 오, 나이스.
아이, 완벽하죠, 완벽하죠.
역시 커버 잘하네요, 역시. 볼링은 나인텐이죠?
<laughs> 에잇 나인 텐 아닌가요?
<laughs> 볼링은 나인텐이죠.
<laughs>
아, 나 이거, 나 슈프림에 가턴 이러고 있어가지고 이거. 뭐라는 거야, 혼자? 야, 아, 이거. 이거 제가 제일 잘, 스페어 잘하는, 어, 엔드 터치 아니었네요? 제가 제일 스페어 잘하는 <laughs> 핀이거든요. 한번 스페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눈을 이렇게 뜨고 있는데요?
아, <laughs>
이렇게, 이렇게 뜨고 있는데요? <laughs>
야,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전에 올라갈 때 뭐라고 하셨죠?
야, 하드볼이 왜 이렇게 돌아? 야, 하드볼이.
<laughs>
이거 큰일 났네, 진짜로.
이 기회에 잡겠습니다.
못 칠 것 같아요. 오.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바로 브런스윅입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나 큰일 났다. 눈치 보이네. 아, 이거 어떡하지? 네. 와, 이번 판 진짜 이거 십 프레임 싸움인데 십 프레임. 제가 기선제압 먼저 하겠습니다. 아우, 배고파. 씨. 아, 와,
어...
져주기도 힘들다. 져주기도 힘들어 진짜. 아, 진짜.
원래 그런 말이 있어요. 피자는 말이 많다고.
오케이.
<laughs>
나 이거 알지, 도혁아? 이거 무조건 백 퍼센트 하던 거?
저 모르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거는 뭐. 오케이. 일단 스페어에서 이제 박동혁 선수 치기만을 이제 기다리면 되는데 별로 기다리고 싶지 않네요.
뭐예요 이게? <laughs>
아니, 한번 저, 저도 내려와서 좀 돌리는 것도 보여드려야죠. 아까 한번 했다가 큰일 날 뻔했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야야야, 이거 정비야. 이거 아까부터 이거 레인이 이상해요, 이거.
이렇게 픽미스하면 안 되죠?
아, 박동혁 선수가 투구하는 거에 따라서 승부가 결정 나는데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실투인데 이거? 오케이! 지금 핀미스까지 해가지고 이거
에이, 많이 도네.
이거 스페어하고 아웃핀 치면은 동타인데? 동타하면 어떻게 할까요? 한 투구씩 할까요?
해야죠.
오케이. 한 투구씩 동타하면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방송을 알면 아, 오케이. 아, 잠시만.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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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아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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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clears throat> 아홉 핀 치면 동타입니다. 아홉 핀. 아, 괜히 저거. 오! 오! <laughs> 와, 이거, 이거 됐다. 오케이.
아.
백팔십 대, 두 번째 게임 백팔십 대 백팔십으로 이거 진짜 한투구 싸움 할게요. 한투구 싸움에서 제가 지면 바로 밥 사고, 이기면은 이거 한 판 더 해야 돼. 씨. 아, 이거 욕하면 안 되는데 욕할 뻔했어 지금. 자, 그러면 성공 누가 할지 가위바위보로 정하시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먼저 하세요.
오케이.
네, 이번엔 먼저 하세요.
해머 퍼플로 끝장을 보겠습니다. 아, 이걸 이렇게 또 재밌게 만들어주네.
달이 차고 내 마음도 차.
떨렸죠, 솔직히.
솔직히 저 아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그 병이 있거든요. <laughs> 채찍 스윙이라고 제 왼쪽 뺨을 때렸어요 방금. 제 왼쪽 뺨을 때렸는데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알아요. 이 스윙.
여덟 핀이었습니까?
저 여덟 핀 쳤습니다.
확실하게 끝내겠습니다.
아, 여기서 지면 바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그대를 만나.
와, 잘 쳤는데? 와.
좋아, 좋아.
오케이.
깔끔하게 끝.
자, 이렇게 해서 딱 삼 판 이 선을 했었는데 딱 두 판으로 끝났습니다.
<laughs>
이거 재미없게, 아니 그래도 두 번째 편 솔직히 재밌게 끝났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거 보, 진짜 끝까지 보셔야 돼요. 저 진짜 이거 너무 재밌게 해줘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박동혁 선수가 촬영도 협조해주고 재밌게 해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고 한국체육대학교 사람들, 예, 학생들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따가 제가 밥 진짜 꼭 사줄게요. 이따 영상 이따가 그거 한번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정합시다. 구십칠 점입니다. 구십칠 점.
구독과 알람 설정.